이놈 안양좋고 마실 나가라 했더만 그냥 막 나가보네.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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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슬렁슬렁 어디 그렇게 간다. 그 서운하지. 내가 그냥 빈말로 마실 나가라 했더만 진짜로 실실 나간다. 실직 따라오는가 안 오는가 한번 실직 보고. 그래, 안 따라갈게. 그래. 아, 아래만 올라가는가 봉장으로 가는가. 그래, 진짜 뒷, 뒷모습은 사사새끼 같네. 어이구, 그림 빨라진다.